자, 워크북 좀 먼저 주관식 먼저 할게요. 자, 패턴 일, 패턴 일. 네, 요 파트 일을 찾아주세요. 자, stop 찾아주세요. 자, 찾으셨죠? 시작하겠습니다. 어, 비교급, the 비교급이잖아요. 더 어릴수록, 어리다가 뭐야? 영이잖아, 영. 그지? 여기 있네요. 근데 이거를 이제 비교급으로 만들어야 되겠지? 그래서 어떻게, 일단 the는 무조건 선생님이 붙이라겠잖아. 그렇지? 그래서 처음에 뭐가 돼요? The younger. 더 빨리. 그러면 빠르다가 뭐야? 뭐 fast도 있지만 quickly로 했네요. 그럼 어떻게 됐어요? 더 빨리 하고 싶으면 이알이야, 모알이야? 그렇지, ER 붙여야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the younger 할수록 the quickly. 아, 이 미안합니다. ly 붙였구나. 미안해. 오, 미쳤네. 자, 선생님이 이게 붙은 거는 길어진 거랑 했으니까 뭐 할수록겠죠? 그래서 the younger 뒤에는 the more quickly. 네. 자, stop 하시고 어, 이 번, 삼 번 풀어주세요. Stop, let's go. 자, 파트 사로 가겠습니다. 자, 이거 순서 배열이네요. 음, 자, 반드시 뭘부터 먼저 써라? 그렇지. The 비교급, the 쓰고, 그 다음에 비교급, 주어 동사. 한 다음에 뒤도 똑같이 가시면 돼요. 자, 가겠습니다. 더 열심히 네가 뭐 할수록. 그러니까 the harder 비교급이니까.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겠어? 주어 동사. You try. 더 좋은 결과가 난다. The good이야, the better이야? 그렇지. The better 주어 동사. You get result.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정답 보겠습니다. The harder you try, the better result you get. 이렇게. 아, result를 어, 더 좋은 점수, 더 좋은 점수 이렇게 말이 연결돼 있으니까 뒤에 두지 마시고 better result로 형용사 플러스 명사 이렇게 앞으로 이동해 주세요. 자, stop 하시고 어, 두 개 더 풀어보겠습니다. Stop, let's go. 네, 워크북 끝났고요. 자, 객관식으로 하겠습니다. 객관식도 어, 자, 패턴 일, 일 번 찾아주세요. Stop 찾아주세요. 자, 준비됐죠? 자, 옳은 거 혹은 맞은 거, 그러니까 틀린 거 혹은 맞은 거 둘 중에 뭐 어떤 게 맞, 이게 맞은 거야 틀린 거라 골라봐라고 했을 때, 자, 우리가 그냥 보면은 이게 맞은 건지 틀린 건지 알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뭐 해야 하라고요? 머릿속으로. 그치? 기준을 정하라고, 기준을. 자, the는 꼭 들어갔는지, 비교급 맞게 했는지, 앞뒤 전부 다. 비교급은 이렇게 맞게 했는지 볼게요. 자, 이거 뭐 틀렸어요? the가 빠져있죠. 자, 이쪽은 the sweeter 맞고요. The more happy? 틀렸죠. happy는 네, 그냥 원급 평범한 거니까 happier. I E R 이렇게 주셔야 되겠죠.
어, 지금 막 졸려가지고 지금. 자, the more 비교급 나왔고요. 뒤에도 the worse. 이거 맞네요. 그쵸? 어, 앞에도 비교급, 뒤에도 비교급. 여긴 the가 빠졌죠. 여기도 비교급 잘못됐죠. 불규칙이죠. 불규칙. 더 적다 어떻게 해야 돼? little이 아니고 이렇게 돼야지. Stop 하시고 이 번, 삼 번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stop. Let's go. 수고하셨습니다.